머리를 다쳐 건강 상태가 위독하다는 문희준의 둘째 아들 시후의 충격적인 근황. 지난 2017년 크레용팝 출신 소율과 결혼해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고 있는 문희준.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 잼잼이라는 별명으로 큰 사랑을 받았던 문희준의 첫째 딸 문희율은 유튜브 소속사와 계약을 체결하며 본격적인 유튜버 활동을 시작했고, 둘째 아들 시후는 만 2세밖에 되지 않았음에도 아이돌 부모님의 유전자를 물려받아 큰 눈과 완성형 미모로 벌써부터 아이돌 비주얼을 자랑해 감탄을 자아내고 있었으나 최근 시후의 안타까운 근황이 알려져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하죠. 문희준은 본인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얼마 전 가족과 갔던 휴가에서 아들이 머리를 부딪히는 사고를 당했다고 전하면서 불안한 마음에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아보니 혈소판 수치가 저하돼 치료가 시급한 상태였고, 현재 희우는 혈소판 감소증으로 입원한 상태라고 전했다고 합니다. 특히 그는 혈소판 감소증은 감기처럼 기침이나 열이 나는 증상이 없고 멍이 잘 든다거나 빨간색 작은 점이 보인다거나 그런 정도의 표시만 나기 때문에 혹시라도 아이가 멍이 잘 든다거나 빨간 점이 생기면 꼭 병원에 가보시길 추천드린다고 전했다고 합니다.